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엄마의 서재 엄마입니다. 인간 관계론 데일 카네기의 나를 힘들게 한 건 언제나 나였다. 에서 육십구 쪽 오늘 읽어봅니다. 행복과 불행을 가르는 것 이렇게 돼 있고요. 우리는 가진 것에 대해서는 거의 생각하지 않고 갖지 못한 것만을 항상 생각한다. 무엇을 가지고 있느냐, 어떤 사람인가, 어디에 있는가, 무엇을 하는가 따위는 행복과 불행을 결정하지 못한다. 중요한 것은 행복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느냐이다. 같은 장소에서 같은 일을 하는 두 사람이 있다고 해보자. 둘은 가지고 있는 재산이나 사회적 지위도 같다. 하지만 한 사람은 비참한 반면 다른 한 사람은 행복하다. 왜냐고? 바로 사고방식의 차이 때문이다. 당신은 열대 우림의 무더위 속에서 원시적인 도구로 고된 노동을 하는 가난한 소작농들의 행복한 얼굴을 본 적이 있는가? 로스앤젤레스나 시카고, 뉴욕의 냉방 잘된 사무실에서 볼 수 있는 표정과 별반 다르지 않다. 좋고 나쁘고는 오로지 생각하기에 달려있다. 세계 최고의 극작가 윌리엄 셰익스피어의 말이다. 미국의 제십육 대 대통령 에이브러햄 링컨 또한 이렇게 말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마음먹은 만큼 행복하다. 여러분은 지금 행복하십니까? 아니면 불행하십니까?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